백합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뚱땡이의 일상 뚱땡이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인천 영종도로 백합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백합 아시죠? 조개 중에 진짜 여왕조개? 맛있어. 국물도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렇습니다. 때깔 보십시오. 때깔. 해물파전 하나 시켰습니다. 진짜 인생 해물파전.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바삭하고. 아, 어떻게 이렇게 구웠지? 튀긴 건가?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기는 칼국수 집인데 튀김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또 파전 먹으러. 튀김이 아니라. 야, 솔직히 이 집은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 그냥 영종도 백합 칼국수 치면 나옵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야, 아우, 칼국수. 다 먹고 이제 칼국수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주.